신약성경 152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우리 그 가운데 8절부터 15절까지 말씀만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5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clears throat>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예물 드리신 분이 있습니다. 무명으로 드리셨습니다. 눈길 안전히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을 잘 분별하게 하옵시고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주세요 하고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주님, 아버지, 많은 눈이 어제 그리고 오늘 새벽까지 내렸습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이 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허락해 주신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근데 아버지, 그 가운데 곳곳에 많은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겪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눈이 내렸고 또 많은 또 추위가 계속되어서 또 길이 매우 미끄럽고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예상이 됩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우리 모든 이 땅 가운데 세상 가운데 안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너무 많은 고통과 또 너무 많은 어려움이 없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또 성도들 가운데 또 출근하는 그 발길들 아버지 안전으로 지켜주셔서 조금의 어려움도 또 문제도 없을 수 있도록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무명으로 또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는, 그리고 그 가운데 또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그 힘과 위로를 달라고 또 예물을 드렸습니다.
아버지, 이 예물에 담긴 그 기도의 제목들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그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줄 압니다. 이 예물에 담긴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아버지 속히 응답하여 주셔서 그 가운데 낙심되지 않게 하시고 또 마음에 어려움 없게 하시고 오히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께서만 허락해 주실 수 있는 그 놀라운 힘과 능력과 위로를 얻는 귀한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구역 대신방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함께 우리 구역원들이 모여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또 나아갈 때에 말씀을 나눌 때에 그 어느 때보다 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한 구역으로 묶어주신 그 구역원들이 서로 기도와 그 말씀으로 하나됨을 경험하는 귀한 구역 대신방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구역 대신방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1교구 2, 4, 7 구역이 함께 모여서 대신방을 갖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꼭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신방 대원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 대신방에 참여하게 될 모든 각 구역원들 그 마음 가운데 더 큰 사모함과 그 기대가 있을 수 있도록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의 목적을 놓치지 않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오병이어 기적 사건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 본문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작은 아이의 도시락 하나를 통해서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습니다. 말 그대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신 것이죠. 본문 8절과 9절을 보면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어제 새벽 나눈 것처럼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주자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에 현실적으로 반응했던 빌립과는 다르게 안드레는 작은 도시락 하나를 예수님께 가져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로 몰려든 수많은 인파들 속에 참여한 한 아이가 가져온 굉장히 작은 도시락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 작은 도시락을 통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어지는 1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여기서 사람들을 앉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식사를 준비하라, 이런 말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의 식사 문화는 비스듬히 눕듯이 앉아서 먹는 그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게 그들의 문화였습니다. 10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앉으라 이 단어가 바로 그 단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수많은 사람들을 그냥 자리에 앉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식사가 준비되었으니 식사 준비를 해라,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식으로 치면 어머니가 식탁에 그 밥들과 반찬과 이것들을 다 차려놓으시고 국희야 밥 먹게 와서 앉아라, 이런 말씀을 지금 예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다들 의아했을 것입니다. 음식도 없는데 음식 먹을 준비를 하라, 이런 말씀을 하신 그 예수님의 말이 조금 의아했던 것이죠. 아마도 조금 특별한 믿음을 가지고 작은 도시락이라도 가지고 나왔던 안드레 역시 조금은 의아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오병이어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보리떡은 당시 가장 천하게, 가장 하찮게 여겨지던 음식 중 하나입니다. 가장 보잘것없는 음식이었지요. 그게 보리떡입니다. 그리고 물고기 2마리는 실제 사용된 단어로 볼 때 실제 2마리가 아니라 생선 2덩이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마리도 아니고 그보다 더 적은 생선 2덩이를 가지고 왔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한 아이가 내놓은 도시락은 굉장히 작고 초라하고 그냥 적은 양의 도시락이었던 것입니다. 애초에 어머니가 어린 자녀가 그 점심 끼니로 때울 음식을 준비해 주실 때 얼마나 많이 준비했겠습니까? 어린 아이에게 적당한 그냥 적은 양의 소박한 도시락이었겠지요. 그렇기에 2만 명이나 되는 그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너무나 부족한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 그 부족한 음식을 손에 드시면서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식사할 준비를 하라, 지금 이 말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근데 놀라운 것은 이내 그 수많은 군중들의 눈 앞에 상상도 못했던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작고 초라한 그리고 너무나도 적은 양의 도시락 하나를 통해서 수만 명을 먹이고도 남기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그들 눈앞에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어지는 11절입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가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원 없이 먹고 배부르게 먹고도 남는 역사가 된 것입니다. 어제 새벽 나눈 것처럼 빌립의 계산에 따르면 그 큰 돈 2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돈으로 떡을 사온다고 해도 이 많은 사람들이 한 입씩만 먹더라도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많은 돈과 정말 많은 음식이 필요했던 것이지요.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원 없이 배부르게 음식을 먹을 수 있었던 것은 200데나리온도 아니었고 그 수많은 양의 떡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축사하신 작은 도시락 하나였지요. 중요한 것은 이 놀라운 예수님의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의 반응인데요. 이어지는 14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이게 오병이어 기적을 본 그 모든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선지자라고 소리치며 환호하고 열광을 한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곧 오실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그들이 외쳤던 선지자라는 단어는 메시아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오병이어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병자들을 고치지 않으셨습니까? 무려 38년이나 된 그 병자도 한순간에 말씀 한마디로 일으키셨지요. 그리고 이제는 기도 한 번으로 오병이어 기적까지 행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를 본 모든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야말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온 구약의 그 메시아다라고 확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의 환호와 열광적인 반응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 진짜 목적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환호였고 반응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단지 자신들의 병을 낫게 해주고 내 배를 배부르게 해주는 어떤 육체적인 만족을 위한 그런 왕으로 예수님을 여겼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뜻을 따라서 이 땅에 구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죽으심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이죠. 단지 이 육체적인 만족을 주는 왕에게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한 발짝 더 나아가서 로마의 통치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줄 정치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새로운 왕으로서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15절을 보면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자신들의 임금으로 왕으로 삼으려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로마의 압제와 그리고 세리와 같은 그 동족들의 괴롭힘으로 인해 지칠 대로 지쳤던 이 백성들이 자신들을 정치적으로 구원해줄 새로운 메시아, 새로운 왕으로서 그 예수님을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너무나 적임자처럼 보였거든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 한마디면은 왕이 되셨을 것입니다. 그래, 내가 너희들의 새로운 왕이다. 이 말씀 한마디면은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왕이 되셨을 것입니다. 내가 바로 너희들을 그토록 기다려온 모든 로마의 압제로부터 너희들을 구원할 새로운 메시아 왕이다. 이 말씀 한마디만 하셨으면 정말 왕이 되셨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그들의 기대, 그들의 열광과는 완전히 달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지는 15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는 이 사람들을 피해서 혼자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복음서에서 산으로 올라가셨다라는 표현은 늘 기도하러 올라가셨다, 하나님과 대면하기 위해, 기도하기 위해 올라가셨다, 이렇게 보는 게 맞지요. 특별히 다른 복음서를 보게 되어지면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태워서 그 건너편으로 보내신 후에 본인도 혼자 산으로 올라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단지 산으로 도망치셨다 이런 의미는 아니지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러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왕으로 삼기 위해 열광적으로 달려드는 그 사람들을 멀리하시고 그들로부터 잠시 벗어나셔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그 시간을 가지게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들의 왕이 되실 수 있으셨습니다. 얼마든지 그 인기와 환호를 힘입어서 그들 위에 군림하는 왕이 되실 수 있으셨지요. 어느 엉터리 같은 주장처럼 예수님이 단지 혁명에 실패한 어떤 청년 예수였다면 이때 왕이 되셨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이걸 위해서 자신이 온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셨지요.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다른 곳에 있었음을 분명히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일시적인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지요. 그저 육체의 고통을 일시적으로 해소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절대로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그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셨지요. 하나님 아버지의 이 목적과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보냄받음으로 오셨다는 것을 예수님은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목적과 그 뜻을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 사람들의 열광과 그 환호와 그 인기 속에서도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눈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왕으로 삼기 위해 지금 혈안이 되어져 있습니다. 환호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왕이다, 이 말씀 한마디만 되시면은 즉시로 그들의 왕이 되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든 인기와 힘을 누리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는 것이지요. 오직 하나님의 아버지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그 모든 상황들을 뒤로 한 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신 것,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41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근데 예수님은 이 말씀을 그냥 말로만 하신 게 아니라 실제로 삶에 녹여내시고 적용하시며 실천하며 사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중요한 것은 자신의 영광을 위하고 영광을 높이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이루는, 그게 바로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취할 생각이 조금도 없으셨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내 삶 속에서 수시로 이 중요한 부분을 놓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에 심어두신 그 목적이 분명히 있는데, 아니면은 내게 맡기신 이 성도로서의 그 직분, 그 직분에 합당한 삶의 모습들이 있는데 이것을 놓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하여서, 눈앞에 현실로 인하여서, 아니면 함께하고 있는 그 사람들로 인하여서 내 삶에 심어두신 하나님의 목적을 놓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엉터리 같고 형편없는 삶을 이어갈 때가 정말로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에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얼마든지 그 눈앞의 상황에 따라 함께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 따라서 자신의 목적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뜻을 놓칠 수 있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오히려 그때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셔서 눈앞의 모든 것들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다시 한번 구하고 분별하는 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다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성도다운 삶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온 백성을 다스릴, 하나님의 그 말씀과 그 뜻으로 백성들을 다스릴 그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것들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왕이 되려고 했죠. 하나님을 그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자신이 이스라엘의 참된 왕, 참된 주인이 되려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을 위한 기념비가 아니라 나를 위한 기념비까지 세우게 됩니다. 사울의 삶 속에 세워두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놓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 삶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단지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서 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도 이런 사울 왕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순간순간마다 이런 모습들이 불쑥 튀어나올 때가 정말로 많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내 삶을 꼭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하나님께서 내 삶에 심어두신 내 삶의 목적을 위해 때로는 눈앞의 상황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지요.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이 성도라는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 가운데 성도답게 말하고 행동하고 선택하기 위해 때로는 과감하게 어떤 것들을 내려놓고 끊어놓을 수 있는 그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내 삶에 세워두신 이 성도다운 삶이라는 그 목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눈앞에 어떤 상황이 이어진다고 해도, 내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놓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하나님이 세우신 그 삶의 목적을 앞세우셨던 그 예수님의 삶이 우리의 삶이 꼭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이어서 예수님의 이 모습을 다 알고 그 말씀으로 묵상했음에도 그 순간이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상황을 앞세우고 그 사람들을 앞세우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언제나 내 삶 속에 하나님이 담아두신 그 목적과 뜻을 꼭 이루며 살아가게 되시는 귀하고 복된 삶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다고 하여도 또 때로는 순간순간마다 놓치고 까먹는다고 하여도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세워두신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이 분명히 있는 줄 압니다. 성도라는 그 삶에 합당한 목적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그 사명과 그 일터와 그 가정에서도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은 때로는 바쁘고 분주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놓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그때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과 뜻을 놓치지 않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 역시 내 삶 속에 하나님께서 가득 심어두시고 담아두신 그 목적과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